하? 정우? 하정우? 하정우?
Oh Yeah? 뭐였지?
What's up? 그거 아니야.
Yeah.
What's up? Yeah.
그때
그때 제가 낮았어, 음이.
난 아직도 기억나. 내가 더 긴장했었는데. 아니 난 그 영상이 그냥 기억나.
맞아.
긴장하지 마 루토야. 긴장하지 마 루토야. 루토 그냥 하루토 긴장하지 마. 이렇게 하다가 왔어. Yeah. <laughs>
아니 그게 정우가 긴장 안 돼 있는 걸로 아는데요, 다들. 저 그때 긴장 하나도 안 했었습니다.
제가 긴장을 많이 했죠.
오늘처럼 별이 빛나는 밤에 행운의 예감이 우릴 부르네. 아름다운 소리로 질러줘 like this, like this, like this. Oh yeah.
정우가 무대 뒤에서 이렇게 덜덜 떠는데 갑자기 카메라 켜지니까 이거 형인 척 해가지고 짜증나게. <laughs>
재밌었네요.
재밌었죠. 어우야, 2022년 버전이요?
What's up? Yeah.
예.
뭐였지 처음이?
예. 예. Yo.
너에게로 직진 사랑의 미침.
아이고, 아니.
Yo, 너에게로 직진 사랑에 미친.
뭐지? 하나님이랑 한마디면 넘어가. 저 랩 가사 한번 띄워주세요. 아이,
진짜 한번 진지하게 해볼까?
진짜 신기하게 보자. <clears throat> 아니, 랩 가사, 랩 가사. 어울리는 아는데, 랩 가사, 랩 가사.
사랑은 볼링 내 말 한마디면 넘어가.
사랑은 벌린 내 말 한마디면 넘어가.
귀신에 홀린 듯이.
귀신에 홀린. 죄송합니다. 저 랩 가사 다 띄워주세요.
<laughs>
왜 너무.
저희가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네, 지금 저 폰이 배터리 이슈 때문에 가가지고.
죄송합니다.
미안해.
진짜 해주시나? 다 넘기고 부르셔도 돼요. 예, 천천히.
아,
예.
응? 안 해주나? 안 해주네. 겠냐? 뭐가 겠냐야.
다음 기회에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다음 기회에 하겠습니다.
네.
안 해주시니까 안 하는 거예요.
아, 글자 수 제한 이슈가 있대.
아, 그런 게 있어?
죄송합니다, 저희가.
어, 아까 있었는데. 박경호 한마, 응?
그 노래 아닌 것 같은데?
뭔 노래예요, 이거는?
다른 노래인 것 같아.
거리를 잡이고 내 손을 잡으면서 말하는 I love you, yeah. 절대 손 놓지 말라줘. 너 내 옆에 있으면 돼, yeah. I like you, ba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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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gon' be my lady.
아, <laughs> 사랑한 그거 있지.
뭐?
그 부족했다.
부족했던
<laughs>
아, 그 영상 진짜 나 최애 영상이에요.
저는 그 목소리가 그립긴 해요.
아, 근데 그것도 진짜 매력적이긴 해.
너의 번호를 지워버렸어. 주고받았던 얘기들도 내가 아니어도 누군가 사랑해 줄 사람 많을 거야. 안녕 내 사랑 돌아보지 마. 너 떠나도 나 울지 않을게. 부족했던 내가 더 많이 미안해. 이렇게 사랑이 나간다.
뭐였지? 부족했던 나를 미워해도 좋아. 이렇게 사랑이 떠나간다. 뭐 이런.
부족했던 나를 미워해도 좋아. 이렇게 사랑이 사랑이 나간다.